<laughs> 아, 음, 괜찮아. 바빠서 안 와. 음, 여긴 안 와. 여긴 안 와. 바빠, 지금 애들. 가자. 이제 또 종구의 눈물을 한 편 찍어야 되나. 아, 요즘 찍어야 될 건 많고, 몸은 하나고 막 미치겠네. 그럴 수 있지. <laughs> 연기 오지게 났대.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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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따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라라. 음. 음. 왜? 그럴 수 있지. 예. 형! 형 잘생겼다. 느낌 있는데? Face on face. Holy shit. 날 여기 매달려고? 그럴 수 있을까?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나는, 얘들아. <clears throat> 니들 이런 식이니? 우리의 우정은 겨우 이것밖에 안 됐던 거야? 나쁜 놈들. 한번 도전해보자. 견자단! 아. 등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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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치료를 하고 오던지, 치료 안 하고 그냥 오면 어떡하냐. 몰라, 나는 이제. 가자. 우린 빨리 수리하고 집에 나가야 돼, 이제. 이제 한 번 더 걸리면 나 죽어. 장난치고 오지게 해야 돼, 이제. 장난칠 레벨은 끝났다고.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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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등드름이 아니고 이제 숨드름이다, 숨드름. 가드름. 숨드름. 터져라, 숨드름! 아, 숨드름 없어, 이제. 그럴 수 있지. 헛! 아! 그럴 수 있지. 허드름? 허드름이 뭐야? 왜? 좀 있으면 뭐 고드름 나오겠지, 뭐, 애들. 헤헤, 헤헤, 하면서 고드름이다. <laughs> 가자. 갑자기 얼어붙은 채팅창. 마치 나의 마음과 같지. 나의 마음은 얼어붙었고 고요해. 가자. 야! 수리를 하자. 아, 수리를 하기 이전에 내가 봤을 때 이거 주 떼야 되거든. 아직 점수가 안 됐어. 다 지금 처음 매달린 거네. 그건 또 내가 몰랐네. 아, 그럼 살리러 가긴 가야 된다. 가보자. 모든 캐릭을 다 키워서 그래. 우리 친구도 모든 캐릭을 한번 다 키워봐. 그러면 좋은 퍽이 나온다. 가보자.
우리 집에 걸어가는 것처럼 느긋하게 가. 뭐 어떻게 된 거야? <laughs> 뭐, 뭐 어떻게 되면 이렇게 될 수가 있지? 어떻게 하면 일이 이렇게까지 꼬일 수 있냐고. 그, <laughs> 그럴 수 있지. 어. 그럴, 그럴 수 있지. 킬러 딱 누르면 일랭 딱. 어? 클래스 뭐야? 클래스. 아! 이 클래스라는 거야. 어? 별표 다섯 개, 여기 별표 딱, 딱. 어? 딱, 딱, 딱! 야, 이거 한, 이거 한 십 분, 십 분 동안 쳐다보고 있어. 십 분. 십 분 쳐다보면 내가 한 판 해줄게. 아! 십 분. 딱. 이 일자가 무슨 일자인지 알아? 십 분의 일자야. 알았어? 바지 내려도 돼요? 안 돼! 기저귀 차. 안 된다 했다. <clears throat> 딱. 어? 꼬마지연님 어서오세요. 일랭 딱. 어? 다시 한번 서바이벌 한번. 일랭 한번 보여주고, 서바이벌 사건. <laughs> 예. <laughs> 야, 근데, 너들 진짜 심각한 문제가 뭔지 알아? 야, 내가 일본어도 알려주지, 어, 생존자 하는 법도 알려주지, 도살자 하는 법도 알려주지, 다 알려주는데, 우리 친구들 지금 추천이 지금, 어떻게, 어, 지금 보는 인원보다 추천이 적어. 이거 어떻게 된 일이지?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한번 생각해보래. 어?
아까 눌렀어? 추천 지금 이백삼십 개, 이백삼십 개. 응? 방제는 일랭 도살인데 생존자 하는군요, 덜덜. 좀 전까지 생, 좀 전까지 오지게 도살만 했어. 오늘 일랭 찍었어, 오늘. 밋밋해. 그럴 수 있지. 아재 눌렀어요. 그럴 수 있지. 잊고 있었네요. 너무 재밌었어. 아, 감사합니다. 역시 우리 린다 동자님. 감사합니다. 그럼 팬클럽이나 가입할게요. 아재. 아, 키코님. <laughs> 삼백오십팔 번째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응? 키코리님 같은 매너를 가지고 있어봐, 우리 친구들. 딱 보고, 어? 딱 사, 사. 나 원래 추천 바라지 않았거든. 근데 내가 몰랐었어, 사실. 알았으면 추천 달라 그랬을 거야. 야, 한 방마다 추천 다 줄 수 있다며. 싸돌아다니면서 주고 싶은데 다 주면 되잖아, 그냥. 얼마나 좋아. 어? 덧구네, 덧구. 이 덧구야, 덧구. 일로 온다, 이제. 내가 부르고 있어, 지금. 소환의식. 덧, 구, 덧, 구. 덧구 아니다, 이거. 톱구일 수도 있겠는데? 뭐지, 이거? 뭐, 그럴 수 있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럴 수 있겠지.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 <clears throat> 알겠지? 추천 쉐리 때리 박아뿌나. 이런 쉐리 때리 박아뿌으면 쉐리 때리 조용히 쳐보면 된다. 재밌게 봐. 그냥 재밌게 보면 돼. 알았지? 예. 게이드. 나 아니다. 나 아니면, 나만 아니면 돼. 제일 중요한 거지. 이제, 아, 절로 간다고, 이제. 아. 안 가네? 이제 갔네? 그지? 음. 나야 뭐 나한테 안 오면 좋지. 아. 나만 아니면 되지 뭐. 나만 안 주면, 나만 안 오면 돼.
예. 난 또 옷걸이, 옷걸이 찾아봐. 이 주변에 옷걸이 있는가. 옷걸이 있거든, 주변에 한 개 정도. 야, 한 가지 법칙을 알려주면, 저 뭐지, 발전기 주변에 한 개는 꼭 있어. 내가 지나온 것 같아. 저, 저쪽 편에 있는 것 같아. 근데 또 저까지 가기 귀찮으니까 가던 대로 가자. 다 떼부사. 하나부터 열까지. 어? 다 떼부수라고. 알겠지? 도와주긴 뭘 도와줘. 너만 살아남아 그냥. 아무런 생각하지 마. 더하기 빼기 하지 마 그냥. 살아버려 그냥. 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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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나 이외엔 다 믿지 마. 야, 니들 잡히면 쟤네들이 살리러 올 것 같아. 웃기지 마라 그래. 안 와. 아무도 안 온다. 이런 거나 뛰고 놀아. 그럼 벌써 봐라. 삼천 점이잖아. 거기다 이런 것도 하나 켜줘 심지어.
<clears throat> 일부러 잡혀준 거야. 어, 어차피 걸 데 없어, 이, 이 주변은. 내가 다 뗐어. 봐, 오지게 찾고 있지, 옷걸이를. 없어, 없어, 없어. 저기까지 가야 돼, 집에. 집에까지 가면 어떻게 된다? 사 뗀다. 나는 풀려난다. 나 집에 간다, 그러면. 잘 있어! 그러면서 뛰가, 이렇게. 사. 오지제. 그 다음 또 걸어댕겨. 보라고 또 옷걸이가 어디 있는지. 뗄 게 더 있는가. 다이소 안 가도 되겠다 그러면서 웃으면서 싹 떼. 전부 다. 신경 쓰지 마. 저런 소리에 신경 쓰면은 너들 이 게임 못해. 심장이 두근대는 이유는 그런 이유가 아니야. 음, 됐어. 너들만 아니면 돼. 그냥 가. 그냥. 무시하고 가. 자는 이제 죽은 거야. 자는 죽었어. 저, 저, 저수 죽으면 죽어. 저수는 죽으면 안 돼. 어, 우리 친구들 명심해야 된다. 저수 뒤지면 사 떼는 거야. 왜? 없거든. 저는, 저는 옷걸이가 있거든. 저는. 애비도 지 혼자 키게. 뛰지 마, 이 등신아. 걸어댕겨. 저런 것 때문에 나도 같이 걸린다. 그럴 땐 여기 숨어, 그냥. 가까워. 나는 돌이요. 그러면서. 안 보이지? 개이득이지. 안 보이지? 딱 들면 보이지? 이러면 안 보인다고. 오케이? 빼꼼. 그러면서 또 이동을 해. 사보자. 동네 마실 가는 거 맹고로 이렇게 싹 끌어당겨.
급박해져도 움직이지 마. 기분 탓이라 생각해, 그냥. 예, 와이, 와이, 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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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와, 와, 예, 와, 예, 예, 와이, 와, 예, 와, 와, 예, 와, 예, 바보다, 바보. 어, 샀다. 튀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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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야, 이 새끼야, 빨리 불 켜, 이 새끼야. 어! 아! 하지만! 하지만! 어, 이 주변에 있다, 없다? 없다. 끝난 거다. 저까지 가야 돼, 집까지. <laughs> 집까지 가야 되는데, 이게 그때까지 버틸 것 같아. 절대 못 버텨. <laughs> 버리지, 버리지. 그럼 또 기어가야지. 사보자, 사보자. 옷걸이가 없다고 해서 날 미워하지 말아요. 그러면서. 기어, 기어. 인디카스 자가 안 잡히면 돼. 아, 자까지 잡혀야 돼. 최대한 이동해. 최대한, 최대한, 최대한. 이 근처에서 최대한 이동해. 자부터 들었지. 그 뭐, 그 다음 내 차례거든. 일단 최대한 이동. 사, 봐. 걸렸지. 어? 살아났어. <laughs> 걸 데가 없어갖고. <laughs> 개불쌍해. 그래서 살짝 치료해. 자가 뒤지는지 안 뒤지는지 봐야 돼. 리커버리 하면서. 리커버리야, 리커버리. 이럴 때는. <clears throat> 아, 자 잡혔네.
저러면은 거의 잡혔다 봐야지. 어, 저러면 거의 잡혔다 봐야지. 그럼 이제 이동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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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나도 뒤지겠는데, 가면서. 가, 그냥. 사보자. <laughs> 사보자, 사보자. 걸렸지. 근데 중요한 거는, 자가 똑똑하면은, 저기에서 자가 견자단 하잖아. 견자단하고 탈출 못하지. 근데 제가 스페이스 누르면서 버티잖아. 그럼 일로 온다. 얘는 자도 바보가 아니니까. 여기서, 여기서 버텨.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직 가면 안 돼. 지금 가는 거 아니야. 기다려. 십 초 정도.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쏙. <laughs> 저렇게 하는 거다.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아? 클라스 알잖아. 형 클라스 알아, 몰라? 형.